매일성경 큐티 힌트 2025년 3월 18일 누가복음 12장 35절에서 48절까지 말씀입니다. 허리에 띠를 띠고 등불을 켜고 서 있으라. 너희는 마치 그 주인이 혼인집에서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곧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과 같이 되라. 주인이 와서 깨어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와 수종들리라. 주인이 혹 2경이나 혹 3경에 이르러서도 종들이 그같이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너희도 아는 바니 집주인이 만일 도둑이 어느 때에 이를 줄 알았더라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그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하시니라. 베드로가 여짜오되 주께서 이 비유를 우리에게 하심이니이까 모든 사람에게 하심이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가 되어 주인에게 그 집 종들을 맡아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줄 자가 누구냐. 주인이 이를 때에 그 종이 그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만일 그 종이 마음에 생각하기를 주인이 더디 오리라 하여 남녀 종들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게 되면 생각하지 않은 날 알지 못하는 시각에 그 종의 주인이 이르러 엄히 때리고 신실하지 아니한 자의 받는 벌에 처하리니 주인의 뜻을 알고도 준비하지 아니하고 그 뜻대로 행하지 아니한 종은 많이 맞을 것이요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아멘. 1단계 본문의 구조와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하기. 오늘 말씀에는 생각하지 않은 때에 다시 오실 것에 대한 가르침과 그때를 준비하며 현재를 살아가는 방식에 대한 가르침이 나옵니다. 먼저 35절에서 40절까지 생각하지 않은 때에 다시 오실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자 41절 베드로가 질문을 하지요. 그 질문을 들으신 주께서 42절에서 44절까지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에 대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45절에서 48절까지 준비하지 않은 종이 받을 벌에 대한 말씀을 주셨지요. 오늘 말씀의 내용을 간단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도둑이 어느 때에 올지 알지 못하는 것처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가 되라고 하십니다. 이 비유가 누구에게 주신 가르침인지 베드로가 질문하지요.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예수님의 답은 청지기가 누구냐라는 것입니다. 이후의 말씀에는 두 청지기가 나옵니다. 주인이 이를 때 맡은 일을 잘 하고 있는 종은 복이 있다라고 하셨고, 주인이 더디 올 것이라고 생각하여 준비하지 않고 행하지 않은 종은 신실하지 않은 자가 받는 벌을 받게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하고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고 한다는 말씀을 하십니다. 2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 읽어내기. 주의 재림은 언제 이루어질 일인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 언제 오셔도 괜찮도록 준비해야 한다고 가르치시지요. 준비는 어떻게 합니까? 주의 재림은 곧 하나님 나라의 완성입니다. 그러니 보물을 하늘에 쌓아두는 것이 주의 재림을 준비하는 것이고, 그렇게 하기 위해 구제하는 것이 재림을 준비하는 삶이 됩니다. 구제는 무엇입니까? 구제는 내 소유를 나만 위해 쓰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 쓰는 것이고, 그러므로 이웃사랑이라고 바꾸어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 말씀을 누구에게 주십니까? 청지기에게 주십니다. 청지기는 주인이 맡긴 것을 관리하는 사람인데 여기서는 맡긴 것을 나누어 주는 사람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내 소유라고 생각하는 것이 사실은 내 것이 아니라 나누어 주라고 맡기신 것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러니 구제는 불쌍한 이웃을 돕는 것이 아니라 원래 받을 자에게 전해주는 거지요. 지혜 있고 진실하여 때를 따라 양식을 나누어 주는 자가 복이 있는 자라고 하셨습니다. 양식이라는 말은 생명 유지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그러므로 양식을 나누어 주는 것이 이웃사랑이라면 이웃사랑은 그 이웃을 살게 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는 청지기도 있다는 거지요. 다른 종을 때리며 먹고 마시고 취하는 종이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주인의 것이고 원래 다른 종에게 줄 것을 횡령하여 자기 것인 양 낭비하는 종이고, 이를 위해 이웃을 향하여 폭력을 행하는 자이니 이웃사랑과 반대되는 삶을 사는 자이지요. 이런 삶을 사는 자는 주의 재림을 준비하지 않은 청지기입니다. 결과적으로 생각하지 않은 때에 오신 주께서 결산하실 것인데 청지기가 청지기의 역할을 잘 했는가? 나누어 주라는 것을 제대로 나누어 주었는가? 전달하라고 했는데 횡령한 것은 아닌가? 이것을 결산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 있고 진실한 청지기는 복을 받고 신실하지 않은 청지기는 벌을 받게 되는 거지요. 그런데 그 벌도 알고도 준비하지 않은 종은 많이 받고 모르고 맞을 일을 한 종은 적게 맞는다고 하십니다. 그렇다면 과연 나는 알고 있는가 모르고 있는가 생각해 보아야 하겠지요. 3단계 본문의 핵심 메시지를 현재로 연결시키기. 우리는 모두 주님의 청지기입니다. 베드로의 질문에 대한 답으로 예수께서는 주의 재림을 준비해야 하는 자, 청지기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생명을 위한 양식에는 음식, 공기, 물뿐 아니라 환경과 어쩌면 따뜻한 말 한마디도 포함될 것입니다. 말 한마디 때문에 누구는 살고 누구는 죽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런 것을, 어떤 사람은 저런 것을 나눠주게 하셨습니다. 이런 것을 생각해 보면 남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사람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따라서 모든 사람은 이웃을 사랑하며 주의 재림을 준비해야 하지요. 그러니 우리는 모두 주님의 청지기입니다. 많이 받고 많이 맡은 자의 책임이 더 큽니다. 이 말씀은 1차적으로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 같이 더 많은 것을 가지고도 나누지 않은 무책임한 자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그럼 지금 하나님께 많이 받은 자, 많이 맡은 자는 누구일까요? 우리 중에 누구는 남보다 돈이 조금이라도 더 많을 것이고 우리 중에 누구는 남보다 조금이라도 권세가 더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중에 누구는 어떤 사람은 말씀을 맡은 자일 거예요. 자기가 가진 것이 소중할수록 나눔에 대한 책임은 더 커집니다. 특히 주의 뜻을 아는 주의 백성은 그 뜻대로 행하지 않은 벌이 큽니다. 큐티 힌트, 내가 맡은 것과 나눠줄 이웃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5년 3월 18일 매일성경 큐티 힌트를 마칩니다. 여러분 큐티를 통해 은혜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